아, 요거는요. 와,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왔어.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갖고 망가지는 게 진짜 너무 많아요 지금. 아, 막 버섯 썩는 내가 진동을 한다. 우와. 자, 와, 아, 이거 보세요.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우와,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밑에는 막 많이 젖어가지고 지금. 와, 죽인다. 진짜 편해. 예. 야, 2주 만에 왔더니 이렇게 됐네요. 와, 좋습니다. 저 밑으로 쭉입니다. 작은 건 놔두고 가야지.